여러분, 이 남동향은 육 개월 후 겨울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변해봐야 얼마나 변하겠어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남동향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큰 변화가 있습니다. 이 변화를 모르고 구매하고 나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먼저 여름철 남동향부터 살펴보고 육 개월 후 겨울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살펴볼게요. 일출과 동시에 측면부터 해가 깊이 세 시간가량 잘 들지만 아홉 시쯤부터 잘 안 들며 한 시 삼십일 분 이후로는 해가 안 듭니다. 일조방해도 없고 그래도 남동향인데 생각과 다르게 해가 적게 들고 일찍 끝나 실망하셨을 수 있습니다. 이 남동향이 육 개월 후 겨울엔 어떻게 될까요? 일단 겨울이 되면 태양 고도가 낮아지고 방위가 달라짐에 따라 남동향은 전보다 해가 더 깊이 들고 더 많은 시간, 더 늦게까지 들어 일조가 좋아지지만 태양 고도가 낮아짐에 따라 일조방해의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. 이 남동향은 일출시 일조방해로 열 시 삼십 분 이후에야 해가 잘 들지만 그마저도 일조방해로 인해 두 시 이후론 해가 거의 안 듭니다. 또 옆라인 남동향은 일조방해가 더 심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남동향은 겨울이 되면 일조가 더 좋아지지만 많은 남동향 매물들이 다른 계절엔 없던 일조방해가 생기거나 심해져 일조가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. 이러한 변화를 아는 것의 가장 중요한 점은 물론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이 구매하려는 남동향 매물의 변화나 상세한 일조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변화나 정확한 일조를 알 수 없는 기존의 향이나 층, 또 일반화된 정보들로 매물을 구매하여 손해보거나 피해볼 일이 없어집니다. 이러한 아파트의 일조 분석 데이터나 아파트를 어떻게 사야 하는지 걱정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의 컨텐츠를 참고해주세요.